라임스톤, 샌드스톤, 대리석 전문 수입업체 케이에스무역. 대표 전화는 055-746-8234, 8235. 전 세계적인 석재를 다 수입하는 업체입니다. 오늘 경향하우징 페어에 이렇게 지금 물건은 많이 가져오지는 않았고요. 케이에스무역 홈페이지 보시면은 물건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직수입 업체이고 다이렉트로 하기 때문에요. 제가 지금 오늘 요렇게 이제 경향하우징 페어에 나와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얼굴이 보이면 안 되기 때문에요. 많은 업체들이 되게 많이 참석을 했어요. 바로 앞에 이제 카페테리아 바로 앞에 있고요. 경향하우징 일산에서 지금 하고 있으니까 요번 일요일까지 오셔가지고 구경들 하고 가세요. 감사합니다.